안녕하세요. 청주 우암도장 부포정 하민석 도생입니다. 인간의 삶이 기쁨과 보람으로만 채워질 수는 없겠죠. 누구에게나 고난과 좌절의 시기가 찾아옵니다. 저 역시 암담한 터널을 통과하던 시기가 있었는데요. 그런 제게 많은 위로가 됐던 노래가 있습니다. 다들 아시는 비틀즈의 대표 명곡 Let It Be죠. 이 곡을 쓸 당시 폴 맥카트니는 슬픔과 좌절로 방향 감각을 상실한 상태였습니다. 당시의 상황을 그는 이렇게 회고합니다. 어느 날 침대에 누워 요즘 진행되는 상황을 생각하였습니다. 하면 할수록 머리만 복잡해질 뿐이었어요. 그러다 잠이 들었는데 꿈에 어머니가 나타나셨습니다. 정말로 기뻤어요. 열네 살 때 돌아가셔서 오랫동안 어머니의 목소리를 듣지 못했지만 꿈에서나마 만나서 너무나 기뻤죠. 어머니는 제게 새로운 힘을 불어넣어 주셨어요. 정말 제가 힘든 시기에 어머니는 저를 찾아와 주셨어요. 어릴 적의 여인 모친 메리께서 꿈에 나타나셔서 하신 말씀이 바로 Let It Be입니다. 이 노래에는 폴 맥카트니의 생생한 영적 체험이 고스란히 녹아서 지금 이 순간에도 난관에 봉착해 신음하는 지구촌 형제들의 마음을 다독이고 있습니다. 약 천육백 년 전 로마 시대를 살았던 아우렐리우스 아우구스티누스는 서양의 가장 위대한 교부로 추앙받고 있습니다. 삼위일체설, 원죄설, 구원설을 주장하면서 카톨릭의 교리체계를 만들었죠. 하지만 그런 그에게도 불량한 친구들과 어울리며 방탕한 생활로 방황을 하던 젊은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의 고백록은 회심 과정을 반추하면서 자신을 거듭나게 한 신의 은총을 찬미하고 있는데요. 세속적 야망을 추구하던 아우구스티누스가 자신의 과거를 회고하며 신으로부터 멀어지려던 마음을 신에게로 되돌리게 된 과정을 담고 있습니다.
서기 삼백팔십육 년 팔월의 여름, 그는 이탈리아 밀라노 근처의 친구 저택 정원에 있었습니다. 정돈되지 않은 인생의 문제들로 너무 답답하여 무화과나무 아래에서 절규하며 몸부림치던 중 그는 아이의 노랫소리를 듣습니다. 톨레레게, 톨레레게, 들고 읽으라, 집어 읽으라. 그는 불현듯 느끼는 바가 있어 곧장 서재에 들어갔고 이어 성경 사본을 펼칩니다. 그때 마주한 대목이 바로 로마서 십삼 장 십삼 절과 십사 절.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어거스틴은 바로 그 순간 즉각 회심하게 되는데요. 그는 훗날 이렇게 썼습니다. 마지막 문장을 읽은 뒤 안도의 빛이 마음 가득히 배어들어 모든 의심의 그늘이 사라져버렸다. 거듭난 어거스틴은 교회사의 위대한 인물로 우뚝 섭니다. 어거스틴의 일화는 만유 생명의 어머니 태모님의 말씀을 떠올리게 합니다. 느닷없이 생각나서 읽는 글이 도스 맡아 오는 글이니 명심하여 감격하라. 저도 비슷한 경험을 한 적이 있습니다. 입지의 나이인 십오 세 때 담임이셨던 도덕 선생님의 책장에서 책 한 권을 몰래 빼서 들고선 크나큰 각성을 하게 됩니다. 아무리 맞춰봐도 어긋나던 모자이크 퍼즐이 완벽하게 채워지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때 봤던 책이 개벽 다이제스트인데요. 상제님 진리와의 첫 만남이었죠. 지금도 가지고 있는 그 책 맨 앞에는 이렇게 써 있습니다. 나를 살린 책. 그렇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이야기는 이 영감에 관한 겁니다. 순우리말로 알음귀라고도 하죠. 도전 말씀을 통해 알음귀의 섭리에 대해 되짚어보고자 합니다. 예술과 종교의 영역뿐만이 아니라 과학기술의 영역에서도 영감은 결정적인 역할을 해왔습니다. 미국의 에디슨은 전구, 전신, 축음기, 영사기 등을 고안한 명실상부 발명왕입니다. 에디슨의 이름으로 등록된 미국 특허권 숫자가 천구십삼 건이고 다른 나라 특허권까지 합치면 천오백 건이 넘습니다. 평균 이 주에 하나씩 발명 특허를 낸 셈입니다.
그는 천재란 구십구 퍼센트의 노력과 일 퍼센트의 영감으로 만들어진다는 명언을 남겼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구십구 퍼센트의 노력을 중요하게 받아들이는 이 말의 본래 의도가 무엇일까요? 에디슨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나는 구십구 퍼센트의 노력이 중요하다고 말한 적이 없다. 일 퍼센트의 영감이 없으면 구십구 퍼센트의 노력조차 소용이 없다. 구십구 퍼센트의 노력도 필요하지만 일 퍼센트의 영감이 필수란 뜻입니다. 구십구 도까지 고요히 잠잠하던 물이 보글보글 끓으려면 일 도가 더 필요한 것처럼 말입니다. 에디슨이 죽은 뒤 그의 집에서 무려 삼천사백 개의 수첩이 발견됐습니다. 수첩은 그가 떠올린 영감들로 꽉 차 있었습니다. 단 일 퍼센트의 영감을 위해 그는 규칙적으로 낮잠을 잤다고 합니다. 꿈에서 얻은 아름귀를 곧장 메모하여 발명의 발판을 마련한 것이죠. 꿈을 꾸고 나서 주기율표를 완성한 멘델레예프처럼 말입니다. 나는 꿈속에서 모든 원소들이 정확히 있어야 할 위치에 자리 잡고 있는 일람표를 보았다. 꿈에서 깨어나자마자 나는 즉시 종이에 그것을 기록했다. 이것이 멘델레예프의 회상입니다. 세계의 과학자 아인슈타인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단 한 번도 이성적인 사고를 통해 발견한 적이 없다. 나는 상상력을 자유롭게 이용하는 데 부족함이 없는 예술가다. 지식보다 중요한 것은 상상력이다. 지식은 한계가 있다. 하지만 상상력은 세상의 모든 것을 끌어안는다. 천구백이십팔 년에 노벨 생리의학상을 수상한 샤를 니콜도 비슷한 고백을 하는데요. 새로운 사실의 발견, 전진과 도약, 무지의 정복은 이성이 아니라 상상력과 직관이 하는 일이다. 이처럼 과학과 의학사의 비약적 발전 또한 영감을 발판으로 하고 있습니다. 예술과 종교, 과학과 의학, 현대 문명의 전반에 걸쳐서 이루어지고 있는 아름귀의 예를 살펴보았는데요. 인간으로 강세하신 천주님이신 증산상제님께서는 우리가 향유하고 있는 현대 문명의 소자출을 이렇게 밝혀주셨습니다. 이로부터 지하신이 천상에 올라가 모든 기묘한 법을 받아내려 사람에게 아름길을 열어주어 세상의 모든 학술과 정교한 기계를 발명케 하여 천국의 모형을 본떴나니 이것이 바로 현대의 문명이라. 서양의 문명이기는 천상 문명을 본받은 것이니라.
우리가 지금 누리는 최첨단 스마트 문명은 천국의 모형을 본뜬 것, 천상 문명을 본받은 것입니다. 천상에서 받아내린 고급 정보를 지하신이 지상의 엘리트들에게 귀뜸해준 덕분에 기기묘묘 신통방통한 아이템들이 일상에 스며들게 되었습니다. 상제님 진리가 아니면 들을 수 없는 신선한 통찰인데요. 사람의 행위를 매만지는 보이지 않는 손길에 대해서도 소상히 일러주셨습니다. 천하의 모든 사물은 하늘에 명이 있으므로 신도에서 신명이 먼저 짓나니 그 기운을 받아 사람이 비로소 행하게 되느니라. 이 세상의 크고 작은 모든 역사적 사건은 신명이 먼저 짓고 인간이 그 신의 명을 받아 인사로 열어나갑니다. 입법이 선재하고 신도가 있고 변화의 마무리 과정에서 현실 사건, 역사가 있습니다. 지상의 역사는 인간만의 역사가 아니라 인간과 그 사람의 마음자리에 응기한 천지신명의 합작품입니다. 상제님께서 짜놓으신 도수에 따라 상제님의 천명을 받은 천상의 신명이 선행을 하면 그에 감응한 인간이 역사로 이를 이루는 것입니다. 이를 이신사의 법칙이라고 합니다. 영화 시나리오가 입법이라면 그 대본대로 연기하는 배우들이 인간들입니다. 배우들을 돕는 영화 스태프들에는 카메라와 조명, 음향과 의상, 분장 등이 있겠죠. 이러한 역할을 하는 게 신명들입니다. 신명들은 연예인의 매니저처럼 우리 곁에 찰싹 붙어 있습니다. 시나리오와 배우, 모든 스태프들을 총괄하는 영화감독인 상제님께서는 신명이 인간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지금도 내 양쪽 어깨에 신명이 없으면 기운 없어서 말도 못해요. 눈에 동자가 있어야 보이듯이 살아있어도 신명 없이는 못 댕기고 신명이 안 가르치면 말도 나오지 않는 것이요. 신명이 있으니 이 모든 지킴이 있는 것이다. 우리들 하루하루의 삶과 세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역사적 사건은 이런 이신사의 원리에 따라 이루어집니다. 진리의 삼박자, 이신사의 법도, 그 중심 자리에 신도가 있습니다. 인생은 미지수로 가득 찬 복잡한 방정식입니다. 학창시절에 수학 문제 풀던 기억을 되살려 보십시오. 머리 쥐어 뜯으며 궁리하다가 미지수의 정체가 환하게 밝혀지면 후련했었죠. 현대인들이 헤아리지 못하고 쉽게 간과하는 X값이 바로 신의 문제, 신도세계입니다. 그 신비를 풀면 인생이 후련해집니다. 신비한 조화를 부리는 신명들이 하늘과 땅 사이에 일상에 어떻게 깃들어 있느냐, 그걸 살펴보겠습니다.
천지간에 가득 찬 것이 신이니 풀잎 하나라도 신이 떠나면 마르고 흙바른 벽이라도 신이 떠나면 무너지고 손톱 밑에 가시 하나 드는 것도 신이 들어서 되느니라. 신이 없는 곳이 없고 신이 하지 않는 일이 없느니라. 천지개벽을 해도 신명 없이는 안 되나니 신명이 들어야 무슨 일이든지 되느니라. 그때그때 신명이 나와야 새로운 기운이 나오느니라. 신은 어디에든 있고 무엇이든 합니다. 대우주의 실상이 신입니다. 신난다는 모국어는 신명이 나와서 새로운 기운이 열릴 때 감지되는 마음 상태를 표현한 겁니다. 마음 상태를 신명이 좌우한다는 것을 우리 선조들께서는 명확히 통찰하고 계셨던 것이죠. 상제님을 직접 모신 제자 중 박공우 성도님이 상제님께 여쭈어 보았습니다. 신명이 응기하면 사람이 실력을 얻게 되는 것입니까? 이에 대해 상제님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상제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성현의 신이 응기하면 어진 마음이 일어나고 영웅의 신이 응기하면 패기가 일어나고 장사의 신이 응기하면 큰 힘이 생겨나고 도적의 신이 응기하면 적심이 생기나니 그러므로 나는 목석이라도 기운을 붙여 쓸 수 있느니라 하시니라. 또 말씀하시기를 마음이란 귀신이 왕래하는 길이니 마음속에 성현을 생각하면 성현의 신이 와서 응하고 마음속에 영웅을 생각하고 있으면 영웅의 신이 와서 응하며 마음속에 장사를 생각하고 있으면 장사의 신이 와서 응하고 마음속에 도적을 생각하고 있으면 도적의 신이 찾아와 응하느니라. 그러므로 천하의 모든 일의 길흉화복이 스스로의 정성과 구하는 바에 따라서 얻어지는 것이니라 하시니라. 천지의 모든 성신들은 사람의 마음자리에 응하여 드나듭니다. 마음에서 탐욕이 타오르는 자에겐 적신이 뛰어들어 도적질을 하게 되고 사곡한 마음을 품으면 사신이 들어 영과 육을 더럽힙니다. 작가들처럼 글을 즐기면 문신이 응하고 술을 탐닉하는 알코올 중독자들에겐 주신이 달라붙습니다. 술에 흠뻑 취했을 땐 삿된 신명이 우리 몸을 점유하기 쉽습니다. 신명이 인간의 몸을 빌어 참혹한 사건을 벌이기도 합니다. 그때 자행한 짓은 술에서 깨어나도 전혀 기억하지 못하죠. 이런 불상사를 비롯해 모든 사건과 사고는 결국 우리가 자초한 겁니다. 잘 되면 제 탓, 못 되면 조상 탓 하는 게 인지상정인데요. 카톨릭 사죄의 기도, 메아쿨파처럼 모든 건 결국 제 탓입니다.
마음자리에 따라 해당 신명이 드나들기 때문에 상제님께서는 마음 지키기가 죽기보다 어려우니라. 사람 마음이 열두 가지로 변하나니 오직 송죽처럼 한 마음을 잘 가지라고 하시며 일심법 생활화를 당부하셨습니다. 일심에 대한 상제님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이제 모든 일에 성공이 없는 것은 일심 가진 자가 없는 연고라. 만일 일심만 가지면 못될 일이 없나니 그러므로 무슨 일을 대하든지 일심 못함은 한할 것이요 못되리라는 생각은 품지 말라. 혈심자가 한 사람만 있어도 내일은 성사되느니라. 복마를 물리치는 것이 다른 데 있지 않고 일심을 잘 갖는 데 있나니 일심만 가지면 항마가 저절로 되느니라. 우리 모두는 성공을 꿈꿉니다. 성공의 관건은 일심입니다. 뜻을 이루지 못하도록 항상 방해하는 존재도 있는데요. 엎드릴 복자, 마귀 마자를 써서 복마라고 합니다. 이를 그르칠 수 있도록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는 존재입니다. 이러한 복마를 제압하는 힘도 일심의 뿌리를 받고 있습니다. 무언가를 이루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정성을 들이는 일심에 반드시 신도가 감응합니다. 그 과정에서 신명이 그 사람의 잠재의식 혹은 무의식에 아름기도 열어주는 겁니다. 다들 뜻대로 성공하면 좋으련만 우리 주변엔 실패하고 좌절한 이들로 가득합니다. 저는 응급의학과 전문의로 일하고 있는데요. 제가 근무하고 있는 병원 응급실에서 뛰어다니다 보면 자해와 자살, 시도자들을 심심치 않게 만납니다. 약을 먹거나 칼로 손목을 긋거나 목을 매는 등 방법은 다양하지만 마음 상태는 동일합니다. 자포자기. 그런 측은한 상황을 목도할 때마다 상제님 말씀을 되새깁니다. 사람마다 그 닦은 바와 기국에 따라서 그 임무를 감당할 만한 신명이 호위하여 있나니 만일 남의 자격과 공부만 추앙하고 부러워하여 제일의 게으른 마음을 품으면 신명들이 그에게로 옮겨가느니라. 못났다고 자포자기하지 말라. 보호신도 떠나가느니라. 사람마다 보호신이 있습니다. 대부분 자신의 조상 선령신이 각자의 보호신명입니다. 개개인이 신교를 받아내리는데 가장 중요한 매개자가 바로 조상님이십니다. 조상님은 자손을 위하여 끊임없이 기도하며 보살펴 주십니다. 언제 어디서나 지켜보시고 무슨 일이든 지켜주십니다. 재능과 적성, 직업 등과 관련해 인간을 지도해주는 지도령도 동행합니다. 그 사람의 정성과 기국에 따라 더 도력이 높은 신명이 보호신이 되어 도와주기도 합니다.
많은 인생의 실패자들은 모른다. 포기할 때 자신이 성공해서 얼마나 가까이 있었는지. 에디슨의 말입니다. 포기하고 싶은 순간이 사실은 성공의 문턱 바로 앞이란 뜻이죠. 에디슨은 약 이천 번의 시행착오 끝에 전구를 발명했고 축전지의 완성을 위해 이만 오천 번 실험을 거듭했습니다. 점수 끝에 쏟아지는 도노처럼 그 정성에 감응한 강력한 보호심령과 지도령들이 잔뜩 달라붙어 숱한 발명에 아름길을 열어준 것입니다. 지금까지 현대문명의 여러 분야에서 아름길을 통해 현실 역사가 펼쳐지고 있는 일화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이러한 아름길 이면에 숨겨진 신도의 섭리를 상제님의 말씀을 통해 알아보았습니다. 아름기는 무슨 일이든지 일심하는 자에게 주어지는 신도의 선물입니다. 하지만 영이 너무 어두워서 신도의 가르침, 즉 신교를 받지 못하는 일도 있지 않을까요? 그렇습니다. 신교는 평소 몸과 마음을 잘 닦아 영성이 활짝 열릴수록 잘 받을 수 있습니다. 안정된 심령에 성령이 응해야 새로운 활로가 열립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몸과 마음을 잘 닦아 영성을 활짝 열 수 있을까요? 태모님께서는 태을주는 심령과 혼백을 안정케 하여 성령을 접하게 하고 신도를 통하게 하며 천하창생을 건지는 주문이라고 하셨습니다. 태을주를 읽어야 신도가 나고 조화가 난다고도 하셨죠. 바야흐로 후천개벽기, 여러모로 엄혹한 시기입니다. 그럴수록 자포자기하지 말고 매사에 일심하시기 바랍니다. 일심으로 우주의 노래 태을주를 읊조려 보세요. 상제님께서 오는 잠 적게 자고 많이 읽으라고 하신 여의주인 태을주를 밤이나 낮이나 밥 먹을 때나 일할 때나 항상 입에서 뱅뱅 돌도록 읽다 보면 아름기 번뜩이는 신나는 일상이 펼쳐질 겁니다. 뜻대로 조화롭게 일이 이루어지는 순간이 성큼 다가올 것입니다. 상제님과 태모님, 천지신명과 조상 선령신의 축복으로 충만한 나날을 보내시기를 기원합니다.